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MrNoul입니다. 오늘 충청북도 진천군 중앙시장에 와 있는데요. 예, 열두 시 조금 넘었습니다. 지금 어, 날씨가 춥고 눈이 많이 내렸는데 그래도 중앙시장에 여기 오일장인데요. 많이 나오시고, 예, 외국분도 많이 나오시고요. 예, 물건도 구, 구매하는 외국인도 보이고요. 한번 여러분 함께 가볼까요? MrNoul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항상 응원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와, 외국인이 우리 할머니 포도를 사주시는구나. 와, thank you. 네. Where are from?
Bangladesh.
방글라데시. Nice meet you. 네. 고마워요. 네. 시장 많이 이용하세요? 네. 한국말 잘해요?
아니요.
저거? 오늘 휴일이라 나왔어요, 여기요? 네. 할머니 돈 벌었네? <laughs> 음. 네.
천 원짜리 내놔요.
지금, nice meet you. 아, 양념게장 하시는 분도 있고, 젊은 분이 파시네요. 네. 아, 맛있는. 아, 가격 좀 알아볼까요? 생선이 얼마 하나? 두 마리에 오천 원.
বিশটা বেশি আছে।
아직 전어도 있고요. 음. 뭐 좋아해요?
এক দুই তিন চার পাঁচ ছয় সাত আট নয় দশ বিশটা বেশি আছে।
피시, 물고기 뭐 좋아해요? 이거? 전어? 어, 전어도 좋아해? 어.
ছোট ছোট আছে, দিয়ে একটা এক পিস একটু হালকা পেঁয়াজ দিয়ে দেখি, পেঁয়াজ দিয়ে গাড়ির মতো কইলে।
자, 외국분들이 이렇게 시장에 나와서 오일장 활성화 시켜주시고 고맙습니다. 지금 외국인들이 그 진천군에는 산업단지가 많아갖고요. 많이 이렇게 오시는데, 아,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시장을 이용해 주시는 것만 해도 여기 상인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예, 여기 진천 중앙시장 오일장도 물어보니까, 예, 오십장이라고 하네요. 네. 안녕하세요. 번데기 파시는 거예요?
네.
오늘 보니까 외국분들 많이 나오셨네?
예, 외국 나 많이 나왔어요.
외국분들이 많이 물건 사줘요?
안 사요.
어, 저기 사시던데, 많이? 우리 어머니가 안 사시는구나.
자, 어, 아니, 외국 사람들이 이런 거를 살들 하래.
그래서 그렇구나. 몰라서 그래.
그러니까 몰라, 해 먹을 줄을 몰라서.
예, 알려주세요. 아는 집밥 맛있다고 이것도 홍보를 해주세요.
아이고, 말을. 아.
<laughs> 저 친구들 빵 잘 먹어요.
<laughs>
네.
아니, 근데 걔네들은 주로 사는 게 닭, 양파, 감자, 그거 외에는 안 해요.
네. 예. 어. 예. 이슬람 종교랑, 예, 좀 그런 걸 좋아하고.
어, 그런 거, 약간 그, 그런, 그런 거 외에는 잘 안 사.
음. 예.
이런 거를 해 먹을 줄을 몰라서 못 사.
그렇죠. 그, 맞아요. 음.
네.
조금 알려주세요.
네.
번데기도 몰라요.
몰라, 몰라.
<laughs> 네, 맛있는 건데.
몰라. 어, 그러니까.
예, 감사드립니다. 우리 문화를 이렇게 접하다 보면 좀 먹거리를 좀, 어, 말이 안 통하고 그래도 그러니까 좀 알려주시면 되는데, 또 겨울이라 옷도 이렇게, 음, 학과 같은 것도, 예, 고, 고르시는데 추위 때문에 더운 지방에서는 여기 올라오면 갑자기 오면 여기 춥거든요.
잠깐만 지나갈게요. 이쪽으로 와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와.
또 뭐 옷이 있나요? 또 비싸고, 또 그 나라에서는 살려면 돈이 많이 들어가고 여기서도 비싸고요. 음, 날씨가 좀, 어, 흐리네요. 자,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유명한 집인가요? 즉석 수제 어묵 핫바. 아, 반찬 어묵도 있고요. 네, 핫바 네 개에 오천 원이네. 보겠습니다.
맛살로 만들어? 예, 저기 카드 되나요? 카드는 안 되고 계좌이체로.
아, 고난이 기술로 가격도 좀 보고요. 여기 인터뷰도 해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추워서 많이 안 나올 줄 알았더니만 그래도 여기 중앙시장은 많이 나오시네요. 네, 버섯 종류도 있고 오이도 있고, 예, 호박도 있고. 옷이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여기는 뭔가요? 아, 붕어빵, 슈크림, 핫 이천 원. 한번 이렇게 살펴보는데, 우리 어머니도 여기는 돔 형식으로 해갖고 조금 어두우니까 여기도 전반적으로 어두운데 조금 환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아쉽네요. 자, 미나리가 육천 원, 대파가 삼천 원, 시금치가 이천 원, 아니 오천 원입니다. 알백, 알배기가 이천 원. 예. 지금도 김장철인데요. 어, 배추를 많이 못 보겠네요. 배추는. 진천 중앙시장에는 뭐가 맛있는 맛집이 있을까요? 아, 김이 세 봉. 아, 팔의 김이구나. 예.
네, 김 드릴까요?
아, 구경 좀 하세요.
아, 그래요?
유튜브예요? 네.
아, 유튜브?
네.
네.
싱거운 김, 보통 김, 짠 김.
네.
와, 요새 K김이 그냥 전 세계로 퍼지는 바람에 김값이 올랐죠?
예. 많이 올랐어요. 엄청 올랐어요.
겁나게 올랐죠?
엄청나게 올랐어요.
예. 그래도 가격이 똑같아요? 얼마예요? 세 봉에 이천 원, 이천 원?
세 봉에 오천 원, 여섯 봉 만 원.
세 봉에 오천 원. 여섯 봉에 만 원?
네.
많이 준다, 여섯 봉에. 그러면 이, 요게 몇 개 들어있는 거예요?
다섯 장.
다섯 장?
네, 오르기 전에 여섯 장 줬죠.
일곱 장도 주고 막 여덟 장도 주고 그랬는데.
어, 요거는 파래김은 일곱 봉, 그 재래김은 여섯 봉, 만 원.
일곱 봉, 여섯 봉, 봉이나 그래요? <laughs> 네.
네, 다섯, 한 장, 한 봉에 다섯 장씩 들어가 있어요.
네. 아,
음, 우리 김이 맛있어가지고 진천에서 소문 났어요. 맛있다고.
아, 그래요?
네, 맛있다고 소문 났어요.
음, 여기는 제가 두 번째 찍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한 일 년 됐어요. 근데 처음에 올 때는 비 쫄딱 맞고 와갖고, 예, 깨구락지대가.
저쪽 시장 갔다가 김사를 일부러 일로 오는 게.
아, 그래요? 그쪽도 활성화 됐죠?
그죠? 많이 됐죠? 그, 거기는 여기하고 주말 장사고, 여긴 평일 장사고 그래요.
네. 네. 어, 그래요?
응. 주말 장사가 좀 되고, 평일장은, 평일날은 여기가 좀 되고 그래.
어, 여기. 네. 아, 그래, 여기 주말이 되고, 그쪽이 평일?
아니, 그쪽이 주말이 돼.
그쪽이 주말이에요?
거기 주차장이 좋잖아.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아, 주차장이 좋아.
평일날은 이쪽이구나.
예, 예.
예. 그리고 외국분들이 이거 좀 사가세요? 근로자분들이?
외국은 하루에 한, 한 번데, 안, 한 번 사갈까 말까?
좀 먹여갖고 자꾸 습관 들여야 돼요.
아이, 안 그래요.
이 친구들이 먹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
<laughs> 아, 이제 다 얘기 들어서 알지, 아는데, 기호에 안 맞는 거지, 뭐, 김이.
네. 예, 걔네들 좀 습관하고 우리하고 습관이 음식이 좀 틀려요.
틀리죠.
예, 할랄 음식이라고 그래갖고 이슬람 종교를 따르기 때문에.
음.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하고요. 네. 여기는 이름이 뭐예요?
우리는 서울에 가게가 있어요. 아, 태림식품이라고 서울에 가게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거기서 구워서 가져오는 건데,
음. 네. 음. 오래 하셨어요? 우리 사장님이요?
그러면 십 년이 넘었는데.
어, 십 년?
네.
네. 서당계 삼 년이면 콩을 오고 십 년이면 강산이 되나고.
<laughs> 예.
아, 옛날 얘기죠, 선생님.
아니에요. 맞는 소리예요. 오래. <laughs> 하고.
<laughs> 네. 저 미스터 노을이고요.
음.
유튜브예요.
아, 그래.
예. 여기 많이 홍보하려고 왔어요.
어, 비 와? 어, 오늘 한 시부터 비 온대.
비 온다고 그랬어요?
네, 세 시까지, 세 시까지 비 온대요.
아, 큰일 났네. 우산도 안 갖고 오고.
비 오는 날만 오시나 봐, 어떻게, 아들이.
감사. 그러니까요. 여기 오면 이상하게 비가 와요.
<laughs>
내가 날짜 잘못 보나. 큰일 났네. 간날 장날입니다.
우리 김은요, 여기 보면 태림식품하고 전화번호가 있어요.
네. 어, 그래요?
어, 네.
줘보세요. 찍어보게. 자, 여기 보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그래가지고 서울서 구워가지고 일로 가져오는 건데, 예.
서울에서 있는 거예요? 그럼 서울에서 지금 오시는 거예요?
서울에서 직접 와요.
아, 사장님이요?
구워가지고.
오, 그러면 여기를 오래 다니셨구나.
예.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예.
오일장만 다니시고요?
예. 처음에는 여기 우리 오일장에서 직접 현장에서 봤지. 근데 이제 코로나가 와가지고 그게 안 돼가지고 그때 당시에 아들이가 서울에서 가게를 넣는 바람에 거기서 굽는 거예요.
음, 맞아요.
사람, 두부, 사람 세 사람 두고 거기서 바로바로 가서 내려오는 거예요.
서울은 그래도 재래시장 잘 되죠?
그러면 잘 되죠.
근데 이게 지방 갈수록 인구 감소하고 어르신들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이 돌아가셔갖고 안 돼요.
그래요. 인구가 주니까. 예.
항상 화이팅!
네.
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수고하세요.
김좀, 예, 재래시장 오시면 우리 사장님 얼굴 찍어놨으니까, 예, 얼굴 보시면 잘 해주실 겁니다.
네. 네.
네, 미스터 노을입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음, 이 내륙에도 지금 다 꽁꽁 얼었네요. 음, 오징어도 얼고 다 얼었습니다. 근로자분들이시죠. 여기는 특색이 뭐가 있을까요? 와, 반찬을 이렇게 해 놓으셨네. 아이고, 또 이렇게 해놓은 건 또 처음이네. 아, 안녕하세요. 유튜브예요?
네, 네.
오, 이렇게 하니까 보기가 좋네요.
네.
오히려 이렇게 펼쳐놓은 것보다. 음. 그래서 찍고 있어요.
네.
네. 오늘은 좀 장사 어떠세요? 주말이라 좀 괜찮으신가요?
오늘이요?
네.
저야 뭐 단골 손님들이 오시니까 거의 시골장이다 보니까.
음, 네네.
예.
이 가지수가 몇 개예요?
이거요?
네.
뭐 김치 안에까지 하면 이삼십 가지 되지 않을까요?
와, 이걸 직접 다 하시는 거예요?
네, 직접 다 해요.
대단합니다.
이제 야채 같은 좀 농사져서 짓고요, 웬만하면.
네.
예.
예. 두영 식당?
네, 네.
식당 하세요?
예, 어머님이.
아, 어머님이 하시고, 지금 아드님?
예. 네. 네.
어, 그러셨구나. 어, 어떻게 이 반찬 가게를 하시게 됐어요? 어머니 솜씨를 물려받으셨나?
아주 오래됐어요, 저희가.
그래요?
한 여기가 거의 반찬 가게 제일 오래됐어요. 원래 전 전문이라 이렇게 보시면 시제나 추석 전에 오시면 여기서부터 줄을 많이 쓰시지.
네. 네. 어, 네.
전집이 저희 집뿐이 없으니까.
아, 줄을 서시오.
예.
어, 그러셨구나.
예.
유명한 집인가 봐요, 그럼.
그렇죠. 뭐 제사상 하면 거의 저희 집으로 오니까요.
<laughs> 예, 요새는 제사상 집에서 안 하죠.
예.
예.
많이 없죠. 근데 저는 뭐 팔리는 대로 팔리니까.
예. 네.
예.
음. 우리 집 놀러 오시라고 한 말씀 하세요. 여기 보시고요.
이제 중앙시장에 많이 놀러 오세요.
예, 이름이 뭐예요?
어디, 저 이름이?
여기, 예, 여기, 가게.
아, 여기 진천 중앙시장.
예, 진천 중앙시장 가게 이름.
예. 여기 두영식당이 같이 하는 거예요, 어머니랑.
예, 아, 두영식당.
예, 예.
예, 요거 보시면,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 그래도 젊어 보이시는데?
네, 예.
흰머리가 좀 저하고 비슷하게.
유전.
유자, 나도 유자.
예, 가족들이 다 이래서.
<laughs> 예, 나도 이래. <laughs> 어쩔 수.
제가 원래 오전 중에 오시면 김밥을 사시는데, 김밥이 워낙 잘 나가서
어, 그래요? 아, 다 품귀 났구나. 네, 완판.
점심 지나시면 못 사셔요, 거의.
그러니까요. 어, 지금 열두 시 분이 안 됐는데 벌써 다.
예. 그래서 새벽부터 나가서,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여기 시장도 일찍 끝나요?
여기요.
네.
그렇죠. 시골장들의 특징 일찍 끝나죠. 시골인 데는.
몇 시 정도 끝날까요?
다섯, 여섯 시면 거의 끝나죠.
아, 일찍 끝나는구나.
화장이죠. 예, 예.
겨울이고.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또 사장님한테 유튜브 홍보도 하고 알려드렸는데요. 외국분도 있는데 추워갖고 따뜻한 지방에서 왔나요? 이제 여기가 시장이 거의 끝나는 것 같습니다. 아, 맛있는 족발이. 자, 통닭도 파시고 쭉 가보겠습니다. 와, 지금도 옥수수도 파시네. 와, 네. 와, 네.
자, 들어가세요.
떡도, 떡도 나오시고, 만두. 네. 고사리. 네. 네, 찍어가려고요? <laughs> 아, 배추가 안 보이네. 배추가 없어, 요새. 아이, 없어도 찍고, 있어도 찍고, 뭐. 시장이 그렇죠, 뭐. 여기는, 어우, 제가 가방을 매서 그런가? 찍기가 그러네요. 네. 아, 겨울에 덧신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많이 찾으실 것 같다. 음. 귀마개, 장갑, 모자. 아, Hi. 한국말 잘해요? Korea speaker?
네.
어디서 오셨어요?
네팔.
네팔? 두 분 네팔?
네.
어, 네팔 분 안 같은데?
네팔이에요, 네팔.
네팔? 어디, 네팔 수도가 어디예요?
수도?
예. 카트만두? 그럼 맞다. 네팔.
맞아요?
음. 제 채널에 네팔 분 많이 보시는데.
이거 뭐?
음, MrNoul 유튜버 크리에이터. 네. 반가워요. 좀 시장 많이 좀 이용해줘요. 네. 네팔 분입니다. 와, 이제 주말이라 좀 많이 오셨네. 여기는 두부집입니다. 두부집. 수육콩. 아, 따끈따끈한 두부. 벌써 또 파시고. 아, 청국장도 있고. 이렇게 됩니다. 오늘 저는 여기 올 때마다 꼭 비가 옵니다. 희한하게. 와, 제가 날짜를 맞춰서 오나요? 아, 여기는 국내산 알지코니, 염통, 뭐, 간도 있고요. 부채, 쌀개 일 킬로그램에 만 이천 원. 꽁꽁 얼었습니다.
완전히 동태가 됐습니다. 호두까기 얼마인가? 대짜가 만 원, 육 대가 십오 이상이 만 원. 이렇게 되네요. 우리 어머니들이 많이 안 나오셨다. 어머니는 뭐 갖고 나오셨나요? 아, 마늘 갖고 오고, 밤도 갖고 오고.
마늘 엮은 거 갖다.
늙은 호박도 갖고 오셨네?
아,
이 호박은 어떻게 해 먹어야 돼요, 어머니?
김치 넣고, 김치 넣고 국 끓여도 맛있고요.
김치 넣고? 이걸요?
야, 죽 써 먹어도 맛있고 그래요.
어, 김치 넣고 호박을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호박을 먼저 구워요.
예.
썰어가지고, 구워가지고서 물을 끓였네.
예.
여기다 넣고 김치국 끓이면 맛있어요.
아, 호박을 일단 기름으로 이렇게 구워요?
아니요. 그냥 물 붓고 그냥 끓여요.
끓여요?
야, 그래서 김치 썰어 놓으면 맛있어요.
아, 나중에 이렇게 김치 썰어 놓고.
고깃국보다 나아요. <laughs>
어, 저는 그거 몰라갖고요. 아, 김치 그 호박국이 뭐예요?
호박국이지, 그렇게 하면.
예, 김치 호박국.
죽 써 먹는 건 이제 풀에다 넣어서.
음. 음. 어머니 오늘 그 시장에 많이 안 나오셨죠?
예?
오늘 어머니도 많이 안 나오셨죠?
추워서 안 나왔어요.
맞아요. 추워갖고 안 나오시고.
얼마나
음, 많이 좀 하셨어요, 어머니?
예?
많이 파셨어요?
많이 팔았어요.
뭐 난로 같은 거라도 하나 갖다 놓으시더니.
예, 깡통에 불 있어요.
깡, 깡통에 촛불 켜놓으셨어요? <laughs> 지혜로우시다, 우리 어머니. 뭐 전기도 안 되고 초, 촛대 하나면 되네. 와, 우리 어머니 짱이다. 감사해요, 어머니. 네. 진천 중앙시장 오늘 주말인데요. 살펴봤는데 외국분도 보이시고 또 어머니들은 날씨가 추워갖고 덜 나오셨는데요. 이제 날씨 따뜻하면 나오실 것 같습니다. 외국분도 상당히 많이 보이네요. 자, MrNoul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항상 응원 메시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칠게요.